현재 우리나라가 당면하고 있는 가장 심각하고도 시급한 문제는 뭐니 뭐니 해도 저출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거비, 특별히 교육비를 포함해서 이 생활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자녀 출산을 기피하고 심지어 결혼까지 꺼리는 원인이 되는 것이죠. 하고 싶어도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라 그런 말입니다. 두 번째, 자녀 출산과 양육을 위한 열악한 환경입니다. 일과 육아를 병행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또 하나를 더 든다면 사회 문화적인 요인입니다. 여전히 가정보다 성공이 더 중요하다는 가치관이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치열한 경쟁에서 살아남으려면 가정을 희생할 수밖에 없다는 사회 분위기가 여전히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이게 또 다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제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제를 성경 말씀의 관점에서 바라봐야 합니다. 성경 말씀의 관점에서 이 문제를 진단하고 또 성경 말씀의 관점에서 그 대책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려보면 성경적으로 볼 때 이 문제의 핵심은 자식이 복이라는 점을 모르는 데에 있습니다. 자식을 양육하면서 겪는 힘든 일들 때문에 자식을 왼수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이런 사람들이 넘쳐나기 때문에 저출산 문제가 해결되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는 자식을 뭐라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이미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성경에서는 자식이 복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 얘기를 여러분하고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창세기 1장 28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복을 주시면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게 하나님 보실 때의 복이라는 거예요. 왜 그게 복일까요? 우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 섭리에 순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자라는 동안 이 발달 단계를 쭉 살펴보면 사춘기서부터 그 발달이 폭발적으로 변화되는데 여기 핵심은 성적 발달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요 순간부터 남성은 정말 남성답게 확 변하고, 요 사춘기 여기서부터 여성은 여성다운 여성으로 확 변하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아이를 낳도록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를 낳도록. 아이 낳고 잘 양육하라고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면 이제 갱년기가 오죠. 갱년기가 오면 그때부터 제일 먼저 일어나는 일이 뭡니까? 여성들은 폐경이 오는 거예요. 이제 더 애 낳지 말아라. 안 낳아도 된다. 그동안 수고했다. 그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인이 돼서 자식을 낳고 양육하는 것은 창조 질서에 순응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순응하는 사람들이 건강에도 좋고 부부관계에도 좋고 여러 가지 면에서 좋습니다. 그래서 자식이 그 자체로 우리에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식을 낳고 기를 때 힘들고 어렵지만 보람이 있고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그냥 끝도 없이 힘들기만 한 게 아니에요. 돈 주고 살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기쁨과 보람이 거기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이 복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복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가문에 이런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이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여기 자식을 두 가지로 <laughs> 설명하고 있어요. 하나는 여호와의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기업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성경 원어를 보면 나할라트라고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거할 땅을 선물로 주시고 그것을 나할라트라고 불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와보면 하나님께서 짝지어 주신 사람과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에 나할라트, 자식을 선물로 주셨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은 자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 그의 상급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상급이라고 번역을 했는데 성경 원어를 보면 사카르라고 하는 말을 번역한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그것을 사카르라고 불렀어요. 믿음의 가정을 세우고 그 믿음의 가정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가정에 은혜를 베푸시는데 그 은혜를 베푸신 것 가운데 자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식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33장 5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에서가 눈을 들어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야곱이 자기 자식들을 정말 다 천사처럼 여겼을까요? 아니죠. 야곱에게 고통을 주는 자식이 있었어요. 아픔을 주는 자식이 있었어요. 평생 짐을 지우게 하는 자식이 있었어요. 창세기에 보면 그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은 자기 자식을 은혜라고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괴롭히고 고통을 주고 힘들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아이들을 양육한 뒤에 이들이 12명이 모두가 다 이스라엘의 12지파의 조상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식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 자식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식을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는 사람, 그 사람에게 자식은 복이 되는 것이. 자식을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여기는 사람, 그들에게 자식은 복이 되는 것입니다. 자식을 하나님의 선물이요, 자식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이 감사함으로 받고 감사함으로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중의 화살 같으니, 자식은 병사가 손에 잡고 있는 화살과 같다는 것입니다. 자, 활을 들고 있는데, 병사가 활을 들고 있는데 화살이 없으면 뭘 갖고 쏘겠어요? 뭘 갖고 쏘. 또 화살을 아무 때나 쏘는 게 아니잖아요. 적이 나타나고 꼭 필요한 순간에 쏠 텐데, 그때 자식은 화살과 같아서 그때 쏠 수 있게 해주고 날아가서 과녁을 맞추게 돼서 내 목적을 이루고 내게 큰 힘이 된다, 그런 얘기죠. 자식은 필요할 때 내게 도움이 되고 자식은 필요할 때 내게 큰 힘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사실 우리가 짧게만 보면 자식이 왼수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좁게 나 자신만 생각하면 자식을 낳지 않고 양육하지 않는 것이 더 좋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가 자식을 낳고 양육하기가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자식을 낳고 양육하는 것을 꺼리는 시대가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눈으로 자식을 봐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눈으로 자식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선물로 자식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자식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너희에게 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여러분들이 깨달을 수 있길 바랍니다. 자식이 내게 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말씀처럼 자식을 낳고 양육하는 일이 힘들고 때론 눈물을 흘리는 일이긴 하지만 더욱 힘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때가 되면 이게 얼마나 큰 복인지 깨닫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식의 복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